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용자입니다. 비트코인이 안정적으로 올라가고 있어서 알트코인에 대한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이번 시간에는 알트코인이 언제 출발을 시작할까, 언제 상승을 시작할까, 그 시기에 대한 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알트코인의 상승을 맞추려면 여러 가지 개념이 필요한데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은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Dominance가 나타내는 바는 비트코인 crypto 시장에 시총이 한 100조가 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100조라는 자본 안에서 비트코인의 자본이 얼마나 있을까? 비트코인에 묶여있는 금액이 얼마나 있을까를 나눈 그런 비율이고요. 이때 73%였다 하면 비트코인으로 73조가 몰렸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42%밖에 안 되더라. 그렇다면 이 금액이 42조가 된 걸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 200조로 늘어났는데 비트코인에 대한 시총이 84조밖에 되지 않아서 42%다. 이렇게 될 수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백분율이라는 거예요. 200분의 84든 100분의 42%든 이 퍼센테이지가 똑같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그렇다면 이 dominance가 내려간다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할까요? 이 퍼센테이지가 점점 줄어들면서 이 금액이 다른 곳으로 향하게 되겠죠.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들로 흘러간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dominance가 빠져나갈 때 알트코인이 좀 올라간다라는 설이 있는 거예요. 근데 결론부터 말을 하자면은 우리가 알던 개념과는 조금 다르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모습을 천천히 설명을 드릴 텐데 우선 21년도 1월의 모습을 가져와 봤고요. 제가 텍스트로 적어놨는데 비트코인이 상승하고 dominance가 하락했다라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큰 그림으로 보면은 비트코인의 가격이 전체적으로는 좀 상승하지 않았나라고 평가를 하고 세부적으로 뜯어보면은 상승했다 하락했다 라고 표시를 드리겠고 dominance인데요. 편의상 dominance는 D로 표시를 하겠습니다. 이 dominance 같은 경우에는 그냥 하락을 했다. 어디론가 비트코인의 자금이 좀 빠져나갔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어떤 장이 나왔냐. 우선 잡코인의 모습을 본다면은 룸네의 모습입니다. 비트코인의 가격하고 비교를 해볼게요. 제가 방금 비교를 했을 때 가격은 상승했다 하락을 했지만 dominance는 하락을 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요. 원래 dominance가 하락을 한다라는 개념에서 알트장이 올라간다라는 의미가 똑같으려면은 알트장은 이런 식으로 나와야 됩니다. 근데 룸네가 어때요? 1월 1일부터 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대략적으로 한 5개에서 7개 사이까지만 상승을 하고요. 그 다음에 하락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상승을 하고 이런 장이 있었고 일단은 로우라고 적어놓고 로우는 상승했다 하락했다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코인은 비트토렌트입니다. 비트토렌트도 마찬가지의 모습을 가져갔는데요. 상승했다가 하락했다가 5개보다는 좀 길게 한 일주일에서 한 9일 정도 상승했다가 그 다음에 하락한 모습을 가져갑니다. 그러면은 미들 정도에 속하니까 미들의 경우에는 상승이 좀 더 길고 하락이 좀 짧은 모습을 가져갔다라고 표시가 되고요. 그 다음 large cap 중에 에이다를 가져왔습니다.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르죠. dominance를 그냥 준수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건데 1월 1일부터 상승했다 하락을 했다 다시 상승을 했다. 정말 복잡하기 때문에 그냥 상승을 했다 라고 표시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low, middle, large의 모습이 조금 다르긴 하지만 이 세부적인 모습에 의하면 상승과 하락은 좀 비슷하게 표시가 될 수 있을 것이고, 결국에는 dominance를 따라가지 않았고 비트코인의 모습을 닮아갔다. 비트코인도 7개에서 9개는 상승봉을 줬다가 다시 하락을 하게 되는데 이 모습이 아까 봤었던 알트코인에 대해서 low cap과 middle cap에서 나타나더라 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2월달의 모습인데요. 2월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은 조금 같은 모습을 가져가지만 dominance가 조금 다릅니다. dominance가 꾸준하게 내려간 게 아니라 거의 그냥 옆으로 밀었다라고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이 장 안에서는 알트코인들이 어떻게 됐을까요? 원래대로라면은 우리가 dominance를 고려를 해봤을 때는 dominance가 그냥 횡보만 진행을 했으니까 알트코인들도 2월장 같은 모습은 횡보를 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하지만 이 모습도 다르죠. 그냥 비트코인도 따라갔어요. low cap은 비트라고 체크를 해두고요. 또 비트토렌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죠. 아까 봤었던 모습 그대로 우리가 2월달 모습을 본다면은 전반적으로 좀 크게 상승을 했다가 조정을 보여준 모습을 가져갔습니다. 그래서 미들도 비슷하더라 라고 적어두고 아마 large cap은 좀 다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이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2월 달에 뭐 상승 하락이 나온다기보다 그냥 대상승을 가져갔다 라고 표시를 해 놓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모습하고 좀 비슷하죠. 대부분 비트코인의 모습을 따라가지만 large cap하고는 구분이 되고 로우랑 미들은 비슷하더라 라는 결론을 얻었고요. 여기서부터는 좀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2월 달에 비트가 상승하고 하락한 것과 3월 달에 비트가 상승하고 하락한 것, dominance는 동일했고 다른 점은 많이 발견되지 않고 약간 다르다라고 볼 수 있는 거는 비트가 조금 크게 상승을 했다라는 점이 다른데 2월달 같은 경우 알트코인들이 상승을 했지만 3월달 같은 경우에는 크게 증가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평가를 할 때 2월달과 3월달은 다르다라고 제가 표시를 드렸고, 그 다음이 4월달이 되는데요. 4월달이 좀 다른 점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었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싶어요. 비트코인 가격부터 보면요. 많이 상승 못했고요. 고점은 갱신했지만 저점을 이탈을 하면서 추세가 좀 바뀌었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dominance의 모습은 하락함을 알려주고 있고, 이때 알트장 같은 경우에는 일단 로우 캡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의 모습을 거의 닮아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미들 캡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하게 하락을 한 모습을 가져가고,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4월 1일부터 5월 달까지 좀 더 안정적으로 상승을 했다가 안정적으로 하락을 한 모습을 가져갑니다. 이 차트에서는 에이다 같은 경우 5월 달에 하드포크가 예정되어 있어서 약간 수급이 들어온 점을 감안을 한다면은 비슷하게 그려졌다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대로였으면은 4월달 같은 경우 dominance가 내려가면서 알트코인장이 나왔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지만 그냥 비트 따라가더라 라는 점을 알게 되었고요.
자, 그리고 대망의 5월달입니다. 5월달 같은 경우에는 4월달에 한번 보여줬었던 이 하락이 dead cat을 보이고 다시 하락을 시작한 그런 장이었습니다. dominance 상태는 내려가고 있었고요. 비트코인은 저점을 뚫고, 이 저점을 뚫고 거의 상승이 없는 구조로서 내려가는 구조에 있었어요. 그러면 알트코인 어떻게 됐을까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락을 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5월 1일부터는 알트코인들은 그냥 하락을 했을 것이다. 내 결과는 어땠을까요? 잡코인의 경우, 또 mid cap도 마찬가지겠죠. 잡코인의 경우에는 거의 그냥 설거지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가격적으로 44원부터 한 15원까지 내려간 모습을 보이고 70에서 80%가 하락을 했다라는 결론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준메이저의 경우에는 좀 달랐는데요. 이더리움의 클래식이 5월 1일부터 5월 6일까지 가져갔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5월 초의 경우에는 한 44,000원에 있었는데 거의 20만원까지 올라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은 모습에서 비교를 해봤을 때 다른 코인들은 하락을 했지만 준메이저는 올라가더라. 고점까지는 조금 올려주더라. 그래서 제가 정의를 할 때는 준메이저만 살아남았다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좀 예외가 있다면은 에이다 같은 경우에는 하드포크가 있기 때문에 메이저 중에 에이다는 예외적으로 좀 생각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5월달 같은 경우에는 공통적인 사항은 준메이저만 살아남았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을 정리를 해볼게요. 지금까지 좀 빠르게 진행을 했던 거는 비트코인의 가격을 읽어보고 dominance의 방향성을 읽어봤고요. 이에 따라 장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1월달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이 내려가고 dominance가 내려간다. 이건 당연히 alt장이 나오겠죠. 근데 비트코인이 올라가고 dominance가 횡보할 때 되게 애매하죠. 그래서 이런 결과값도 두 개입니다. 비트 올라가고 dominance가 내려가는 2월과 3월 달에 결론 하나는 alt장이고 결론 하나는 횡보장이에요. dominance가 횡보할 때는 어떤 장이 나올지 모른다라는 게 되겠죠. 그리고 4월달 같은 경우에 좀 잘못 작성드렸습니다. 4월달부터는 비트코인이 좀 내려간다라고 봐주세요. 비트코인이 내려가고요. dominance가 내려가는데 노잼장이에요. 즉 다시 표현을 하자면은 비트코인이 내려가는데 dominance가 조금 방어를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5월달 같은 경우에 정말 좀 예외적이고 좀 특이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비트랑 dominance가 내려갈 때요. 이게 단기적으로는 alt장이 될 수 있거든요. 그렇지만 비트코인의 하락이 장기화됐을 때는 alt장은 무조건 날아가게 되어 있어요. dominance가 내려가든 말든. 그래서 하락장이지만 예외적으로 준메이저가 떡상을 했습니다. 차트를 잘 보세요. 어떻게 어떤 구조에 의해서 한 300%, 400% 상승을 했을까? 정답이라는 게 없어요. 그리고 네오의 경우에도 지금 고점이 한 이쯤에 형성이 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같은 상황에서 고점 부분까지 올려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예외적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론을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 alt장 같은 경우에는 비트코인과 dominance 법칙을 준수하면서 정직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2월달과 3월달 같은 경우도 그렇고요. 5월에는 준메이저라는 예외 상황이 있었고 4월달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말을 하면은 4월과 5월의 비트코인 무빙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근데 하나는 노잼장이고 하나는 하락장이에요. 약간 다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우리가 원래대로라면은 dominance가 내려가니까 alt장이 나와야 되지만 dominance가 횡보할 때도 alt장 나오고 dominance가 내려가는데도 노잼장, dominance가 내려갔는데도 하락장이 나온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때 시중에서 alt장을 설명하는 대부분의 법칙은 틀렸다는 얘기는 우리가 그냥 편하게 말을 하잖아요. 저나 아니면 다른 유튜버나 저도 그랬었고 dominance가 내려감을 준비하면서 알트코인을 준비하면 수익을 맛볼 수 있다. 완벽하게 틀렸다라는 거예요. 내려갈 때 노잼일 수도 있는 거고요. 내려갈 때 하락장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은 이렇게 말을 하겠죠. 비트코인이 올라간 다음에 dominance가 내려갈 때는 alt장이 나올 수 있다. 근데 틀렸죠. 비트코인 올려친 다음에 내려갈 때 저점 많이 안 내렸잖아요. 근데 이거 공포 매물로 인해서 하락이 엄청 많이 나왔거든요. 아까 예를 본다면은 그 로우캣 같은 경우에는 70%가량 하락이 나왔었잖아요. 또 반등까지 나와줬는데도. 그래서 이런 부분을 생각을 해본다면은 기존의 법칙들이 좀 틀렸다, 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답지에 가까운 대안을 제시를 해드릴 텐데 좀 저는 좋은 레퍼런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차트가 뭐냐면 이더리움의 차트입니다. 아까 얘를 정확히 설명하지 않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더리움이 상승했다가 여기서부터 하락하고 횡보하고 상승하고 다시 상승을 하잖아요. 전반적으로 본다면 상승, 또 약상승, 횡보, 상승, 상승. 이 부분을 밑에 가격하고 좀 본다면은 상승할 때 alt장이 나왔죠. 1월 같은 경우 이더리움이 상승할 때 alt장이 나왔었습니다. 2월달 같은 경우에는 상승했다 하락을 했는데 이때도 상승분이 조금 있었으니까 alt장이 나왔었습니다. 이더리움이 횡보를 할 때 횡보장이었고요. 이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상승했다라고 표시를 해놨지만 상승분이 대단히 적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 10% 올랐다. 노잼장 정확히 표현이 되어 있죠. 그리고 5월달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더리움의 장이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때 이더리움 클래식과 준메이저 코인들 많이 상승을 했죠. 그러면은 약간씩은 다를 수는 있어도 거의 일치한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이 개념 하에서 다음과 같은 말이 나오는 거예요. 알트코인장은 이더리움이 선도한다, 이더리움이 이끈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의 dominance가 이끈다, dominance가 중요하다라는 개념보다 앞으로는요, 이더리움을 잘 관찰해 보도록 하세요. 이더리움이 상승을 안 한다? alt장 안 나오는 겁니다. 근데 상승한다? alt장 희망이 있고. 그래서 전체적인 그림을 저는 이더리움에 맞춰가면서 23년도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고, 지금부터는 현재장, 앞으로의 장을 해석을 해볼게요. 지금 보시는 게 비트코인의 dominance 차트인데 최근자가 이렇게 찍혀져 있고요. 오늘자 같은 경우에는 43%에서 47%까지 올라갔고 거의 비트코인이 그냥 dominance 다 흡수하고 비트코인만 올라가고 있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얼마나 올랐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난 저점에서 한 80%가 올랐고 믿음의 영역의 저점에서 40%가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과 비교를 해보면은 지난 저점 부근에서 60%가 올랐고 믿음의 영역 저점부터 한 28%가 올랐습니다. 퍼센테이지를 보면은 전체적인 상승에서 20%가 비트코인이 더 높고 믿음의 영역에서도 한 15%가 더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이더리움이 덜 상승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겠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상승량이 비트코인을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라고 제가 적어드렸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장을 준비할 때 작년 한 여름 이후부터 19년도 자료를 계속 봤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봤냐면은 비트코인이 19년도 상승을 할 때 알트장이 어떻게 나왔었냐 라는 부분을 제가 좀 조사를 했는데, 원래대로라면은 거의 좀 알트코인들은 이때 많이 상승을 하고 막 비실비실한 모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이때 상승을 한 다음에 비실비실한 모습, 이렇게 좀 갈리잖아요. 근데 알트코인을 조사를 했는데 좀 결과가 거의 달랐어요. 리플 같은 경우를 보세요. 이 비트코인의 상승이 19년도 4월부터 본격적으로 상승을 하거든요. 그럼 19년도 4월이 언제일까요? 대략적으로 여기서부터죠. 그래서 4월부터 리플의 상승량은 20%밖에 안 됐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리고 좀 고인물 코인이다, 퀀텀을 좀 조사를 해보면요, 한 160%가 올랐다. 아까 그 잡코인 중 하나인 룸네를 보게 되면요, 대략적으로 65원에서 120원을 갔다. 100%는 안 된다라고 평가를 해볼 수가 있고, 대부분 이런 식이었습니다. 비트코인이 이 4월 1일부터요 3배를 만들었거든요. 그러니까 100만원짜리가 300만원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비트코인이 100만원짜리가 300만원이 되는 동안 알트코인의 경우에는 100에서 200 언더가 되더라. 200 정도밖에 안 되더라. 한 22년도 말쯤에 제가 이 자료를 보면서 준비할 때는 그냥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만 준비해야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했었어요. 포트폴리오에 알트코인들을 많이 들고 있으신 분들은 이 마지막 말을 잘 들어보세요. 알트장은요, 지금 dominance의 경우에는 올라가고 있는데 언젠가는 고점을 찍을 거고요. 올라가다가 고점을 찍을 것이고 거기서부터 내려갈 구간이 있을 겁니다. 그냥 올라치지는 않아요. 19년도부터 그냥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이런 구간도 있었고, 뭐 이렇게 횡보를 하기도 하고 4월 1일부터 보자면은 그 중간중간에 dominance를 뿌려주는 구간도 있었어요. 특히나 이 부분이 되겠네요. 지금 표시하고 있는 이 구간이 되겠네요. 그럼요, 지금 dominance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에서 다들 아마 좀 공감을 하실 텐데 그냥 비트코인 들고 갈 걸 라고 고민을 하실 텐데, 이거요, 올라친 다음에요, 그 다음에 내려가는 구간이 있을 텐데 이 내려가는 구간에 이더리움이 상승을 한다면은 아까 봤었던 우리가 지금까지 자료를 봐왔던 이 자료에 의해서 알트장이 나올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이요. 지금 차트를 보면은 이더리움의 차트가 어때요? 상승이 되게 낮아요. 퍼센테이지 비교하지 말고 지금 이더리움의 상승과 비트코인의 상승을 보세요. 정말 이더리움의 쌍욕을 받고 싶지 않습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비트코인이 지금 이 위치에 있고 횡보를 할 때 이더리움 올라간다. 이게 지금 당장이 아니라 이 3, 4월장에 이런 모습이 나온다? 그러면은 알트장은 또다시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왜 비실비실하냐? 이더리움 횡보하니까. 그리고 언제 알트장이 나왔었냐? 대략적으로 그냥 되게 깔끔하게 나와 있는데 23년도 1월 1일부터 이더리움의 상승이 시작됐습니다. 그럼 예전 같은 경우에는 앱토스 같은 게 있죠. 앱토스 상승 언제부터 있어요? 시기는 한 일주일 정도 늦었어도 저점 찍고 그 다음에 상승할 때 1월 1일 이후부터 상승 엄청나게 나왔어요. 그 다음에 그 전에 솔라나 언제부터 시작을 했어요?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죠? 1월 1일부터 시작을 했고 이런 모습을 가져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뭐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겠죠. 앞으로 미래 모습은 이더리움에 달려있다. 이더리움에 올라간다라는 게 아니라 이더리움의 상승을 기다려야지 알트코인들이 올라간다 라고 한마디로 정리하겠습니다. 그리고 고정 댓글에는 맥주방이 소개가 됩니다. 맥주방은 진짜 많이 소개를 안 드리는 채널이에요. 그만큼 사람들이 좀 만족하고 있어서 사용자들이 나가지 않는 채널이기도 하고요. 아마 많이 보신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고정 댓글 맥주방이 소개가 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좋은 주말 되세요. 시청 감사드립니다.